안녕하세요. 사할린에서 뜨개하는 쏘냐입니다. 아, 오늘도 제 채널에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. <laughs> 아, 여러분들은 지난 일주일을 어떻게 보내셨나요? 어, 저는 지난 일주일이 너무너무 길었어요. 왜냐면 사할린에 갑자기 폭설이 내려서 학교도 쉬고 회사도 쉬고 <laughs> 밖에도 못 나가고 온 가족들이 집안에서 바글바글바글. 주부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. 가족들이 집안에만 있으면 진짜 진짜 할 일이 어마무시하게 많다는 거예요. 특히 삼시세끼에 간식까지 이거 챙기느라고 시간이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겠어요. 이 밥하느라 바쁜 와중에 남성의 날이라고 또 빨간 날이 있었네요. <laughs> 그래서 신랑이랑 콧바람 쐬러 바닷가에 잠깐 다녀왔습니다. 저 뜨개를 너무 하고 싶은데 이 주중에 도저히 뜨개할 시간이 없어서 주말에 신랑과 애들에게 엄마 뜨개 해야 돼. 이거 꼭 하고 싶어. 엄마 안 불렀으면 좋겠어. <laughs> 엄마 찾지 마. <laughs> 이러면서 한 삼 일 내리 앉아서 뜨개를 했는데요. 그래서 결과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. 뭐 다 완성은 안 됐고요. 어느 정도 형태만 <laughs> 완성이 된 뜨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음, <laughs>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뜨개는요, 바늘 이야기에서 구입한 도안 지퍼 스웨터예요. 이번에도 역시 신랑 옷과 제 옷을 만들고 있습니다. 실은 뭐 알리제 라나골드 팔백 실을 사용을 했고요. 신랑은 세 겹으로 했어요. 베이지색 두 겹, 크림색 한 겹 해서 세 겹으로 육 밀리미터 바늘로 M 사이즈로 제작을 했고요. 저는 두 겹, 크림색 두 겹으로 M 사이즈로 마찬가지로 어, 완성을 했습니다. 아, 완성은 한 건 아니에요. <laughs> 몸판이 완성이 됐습니다. 어, 삼 일 동안 진짜 앉아서 뜨개만 했더니, 어, 두 가지 옷이 몸판이 완성이 되더라고요. 어, 신랑 옷은 그대로 이렇게 도안대로 까베기 무늬가 있는 옷을 만들었어요. 까베기 무늬 보이시나요? 어, 이게 색깔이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색깔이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예쁩니다. <laughs> 어, 저는 까베기 무늬 없이 그냥 메리야스 뜨기로 만들었어요. 어, 둘 다 까베기로 만들기에는 너무 지치더라고요, 무늬가. 신랑 거 뜨면서 어, 도저히 더 이상 까베기는 못 뜨겠다. <laughs> 저희 신랑이, 어, 다리가 긴데 허리도 길어요. <laughs> 그래서 짜자자자자자자자자 <laughs> 엄청나게 길게 옷을 <laughs> 이 까베기 무늬를 뜨다 보니까 도저히 더는 못 뜨겠더라고요. 신랑 그래서 팔 완성 안 하고 나 내 거 뜰 거야 하면서 <laughs> 제 거를 이렇게 이렇게 짠! 어, 몸판을 완성을 했습니다. 크림색 한 가지로만 하기에는 너무 단조로울 것 같아서 여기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게 완성을 했어요. 저도 똑같이 M 사이즈로 완성했는데 굉장히 루즈 핏이에요. M 사이즈 도안대로 떴는데 루즈 핏으로 되더라고요. 제 사이즈가 오거든요. 어, 작은 옷은 육십육도 있습니다. <laughs> 저는, 어, 팔, 팔도 짧게 했어요. 이렇게. 왜냐면 긴팔 옷은 집안일하기 <laughs> 상당히 불편하니까. <laughs> 옷이 생각보다 상당히 가벼워요. 이렇게 완성하는데 이제 지금 지퍼만 달면 제 거는 완성이거든요. 이 이백 그램 조금 더 들었어요. 이거 이 지금 크림색은 이백 그램이고요. 여기 지금 배색 들어간 건 한 십 그램? 한 이십 그램, 십 그램 정도 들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백 그램 조금 넘게 해서 지금 조끼로 완성이 됐고요. 신랑 것도 굉장히 큰데, 굉장히 큰데 지금 몸판만 완성을 했잖아요. 근데 지금 이게 사백 그램 됐어요. 이 팔까지 뜨면 오백오십 그램, 어, 육백 그램이 안 되게 스웨터가 완성이 될 것 같아요. 그 생각보다 상당히 가볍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아주 만족합니다. <laughs> 하지만 더 이상 이렇게 지루한 까베기는 <laughs> 노노노 <laughs> 그만할랍니다.
아, 이 도안은 초보에서 좀 벗어난 분들께 추천해드려요. 그러니까 서술형 도안이 아니고 차트 도안이라, 그러니까 차트 도안을 한 번도 안 접해 보신 분들한테 도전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어, 차트 보는 법이랑 그 뜨개 설명을 동영상 첨부해놔서 차근히 보시고 따라 뜨시면 생각보다 쉽게 완성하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나도 지퍼 스웨터 뜨고 싶었는데, 어, 까베기 무늬 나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여기에 <laughs> 이 도안에 다 들어있어요. <laughs> 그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어, 아직 도전해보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도전 화이팅입니다.